타르로 압축되어 있는 파일을 풀기 전에 일단 어떠한 내용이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르 하시고요. 일단 GZ로 압축, gzip으로 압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Z 옵션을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용만 확인하는 게 TVF가 되겠죠. A하고 탭키 치시면 되겠죠. 엔터 치시면 네, 지금 뭐 test.php랑 네, 파일들이 좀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test.php와 뭐 덮어서도 문제가 없는데 index.html이 지금 파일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디렉토리 안에 있는 거를 백업 파일로 tilde로 일단 바꿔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압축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index.html 있잖아요. 요 파일, 뭐 test.php는 아까 말씀드린 이거 뭐 덮었어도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지금 상관이 없는데 insert.html이 지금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아마 예전에 제가 만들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mv 현재 디렉토리 안에 있는 거 일단은 tilde로 이렇게 바꿔 이름을 바꿔놓고 상태에서 푼 다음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ndex.html 하고요. mv index.html tilde로 하겠습니다. 물론 뭐 curly brace 쓰면 쉽게 되는데 뭐 한 가지 해볼까요? 네, 중괄호가 이게 중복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원래는 이 명령이거든요. index.html을 index.html tilde로 바꾸라는 건데 이 index.html이라는 단어가 중복되잖아요. 중괄호로 이렇게 표시하시죠. 콤마 tilde 이렇게 하시면 돼요. 좀 잉크하는 느낌인데 엔터 치시면 ls 해보시면 index.html을 index.html tilde로 바꿔주라는 예, 그런 뜻이 됩니다. 일단 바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타르. 자, 푸는 게 Z죠? XVF 하시고 A하고 탭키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ndex.html 한번 봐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아파치 2.4. 아, 그냥 Welcome to Poseidon Linux World네요. 뭐 똑같은 페이지이기 때문에 네, 다시요. 예, localhost 한번 해보죠. 네, 그냥 요거네요. 예, welcome. 지금 원래 제가 책에 있는 그 내용들을 그대로 그냥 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원래대로 mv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필요 없기 때문에 mv 네, 다시죠? 네, index tilde를 요거를 다시 index.html로 바꾸겠습니다. 지금 했던 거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mv 하시고요. index.html 똑같죠? 중괄호 하시고 tilde 콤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기 이게 뭐냐면 index.html tilde를 index.html로 바꿔주세요라는 그런 뜻입니다. 모르시면 그냥 하셔도 돼요. 네, overwrite냐 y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원래 있던 거 F5 누르시면 네, 원래 아파치 2.4로 되어 있는 거 리눅스 2.co.kr 됐죠. 자, 이제 지금 하려고 하는 의도는 뭐냐면 일단은 여기에다가 펜도 잠깐 그려보면 그냥 방명록이라는 글자를 만들어 보려고 여기다가 이제 방명록, 물론 이제 다 영어로 하겠습니다. 이게 한글을 하려면 또 인코딩 해주고 이 크롬에서 하려면 또 인코딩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쉽게 말하면 네, 방명록이라는 글자를 딱 클릭하면 여기에 이제 insert.html이라는 걸 링크를 걸 거예요. insert.html이 아까 이제 그 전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그러니까 이름, 그죠? 뭐 이렇게 내용, 전송 버튼 이렇게 해서 누르는 뭐 그렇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 소스를 보시면 insert.html이 지금 있습니다. insert.html부터 한번 건드려 보죠. pwd ls. 지금 insert.html 뭔가 봐보죠. vi 하시고 insert.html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이거 호출해 볼까요? 그냥요? 여기서 이제 같은 디렉토리이기 때문에 insert.html 이렇게 호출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인코딩을 하면 돼요. 인코딩. 여기 보면 이제 설정에 버전이 좀 달라서요. 네. 네. 이 인코딩 하는 게 없나? 이번 버전에? 아마 이게 지금 예전에 크롬에서 이게 있었거든요. 인코딩 하는 게. 네. 안 보이네. 근데 윈도우에서도 인코딩 그 앱을 깔아야 되더라고요. 한글로 바꿔주는 지금 어디 있을 텐데 지금 제가 못 찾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한글을 인코딩을 하면 되거든요. 제가 이따 영상 끊고 한번 찾아볼게요. 어쨌든 이게 지금 한글이 네, 표시가 지금 이게 안 보이네. 지금 또 시간 자꾸 가기 때문에 이 한글을 그냥 영어로 일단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거 HTML vi 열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전부 다 이게 이제 한글이거든요. 이게 한글이 왜 그러냐면 EUCKR이 있고 UTF-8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EUCK를 했나 잘 모르겠어요. 지금 한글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들을 다 영어로 바꿀게요. 이렇게 그냥 영어로 guestbook 하고요. 보기 편하게 지금 뭐 한글 표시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DB 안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뭐 guestbook write 그냥 네, 좀 지속적으로 쓰겠습니다. guestbook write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폼 태그 여기를 이제 name 지금 이제 영어로 한글로 보일 텐데 이렇게 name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내용은 이제 컨텐츠라고 하겠습니다. 예, 컨텐츠. 그 다음에 value가 이제 그 버튼, 이건 이제 submit 버튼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쓰기라고 할게요. write, 요건 이제 리셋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똑같이.
reset. 자, 저장하고요. 콜론 W 저장하시고 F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F 이렇게 누르시면 이런 부분 이렇게 나오죠. 여기 이제 insert.html 있다가 여기다 이름 작성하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려고 요 guestbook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봐보죠. 이게 이제 폼 태그라고 부르는 걸 지금 뭐 HTML5에서는 뭐 폼 태그 쓰지 않는데 뭐 저희 때는 폼 태그를 많이 썼기 때문에 그냥 이건 샘플입니다. 그냥 샘플. 자, 여기 보시면 HTML 보시면 네, 일단 구조를 설명드리면 타이틀에 이제 guestbook은 이제 웹브라우저의 윗부분에 여기 이 부분이죠. title guestbook이고요. 그 다음에 태그는 뭐 강조 태그라고 글자 강조하는 어떤 태그고요. 자, 그다음에 폼 태그라도 있죠. 폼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회원 가입하는 그런 폼도 있잖아요. 네, 지금 이동을 해보시면 요게 요 내용하고 같이 이제 보면 더 편하겠네요. 자, 그쵸? 그래서 이제 guestbook write라고 해야 되겠고, 이 부분은 이제 그냥 글자로 표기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름, name하고 제가 컨텐츠 했고요. 그 다음에 method, 폼 method죠. 이게 이제 폼, 요런 이제 입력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드는 태그가 폼 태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폼으로 시작해서 슬래시 폼으로 끝난 거 보이시죠? 네, 끝난 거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name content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input text, 여기를 이제 <clears throat> 글자 입력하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Method도 있죠. method post가요. 이 post가 앞부분에 설명드렸지만 이제 서버에 어떤 기록할 때 쓰는 그 행위가 method가 이제 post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걸 누구한테 넘기냐면 액션 insert.php 넘긴다라는 겁니다. HTML 상에서는 직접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걸 이제 insert 이따가 전송 버튼, 여기 보면 submit 버튼 보이죠? 이 write 버튼을 눌렀을 때 누구한테 전달하는 거냐면 액션에 명기된 insert.php에 넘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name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이 name 다음에 type text, 이 텍스트, 글자 입력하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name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이제 변수입니다. 쉽게 말하면. C 언어나 우리가 language에서 여기를 이제 dollar sign name으로 지정한다는 얘기고요. 변수명. 그러니까 name이 변수명을 지정하는데 그 변수명 자체를 제가 name으로 한 거고요. p 태그는 줄바꿈 태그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컨텐츠는 text area죠. 이건 한 줄짜리지 않습니까? 위에 거 지금 한 줄짜리인데 여기는 여러 줄짜리인 경우에는 text area로 선언을 하시면 되고요. name은 컨텐츠, 여기 변수는 이제 컨텐츠예요. 예, name content라는 얘기는 변수명을 이제 컨텐츠로 한다는 거고요. 자, cols 50이라는 거 여기가 이제 50열, 50자라고 보시면 되고 50 row라는 것은 이제 5행, 그러니까 5행 50열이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5행. 그 다음에 text area 한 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submit 버튼이라는 게 이거 전송 버튼이고요. 리셋이 여기 입력한 거 리셋하는 이 리셋은 한번 해볼까요? 네. 제가 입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포세인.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I love you 라고 이렇게 치면 리셋 여기 있는 걸 지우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그다음에 전송하는 걸 writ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연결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제 메인 페이지에 이렇게 들어가면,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글자를 클릭해서 지금 방 목록 폼이 나오게끔 하겠다. 네, 일단 거기까지 하고 데이터베이스 생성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index.html을 건드셔야 되겠죠. 자, 이거 이제 저장하고 빠져나오시고요. 자, vi에 index.html 하시면 되고요. 자, 링크를 거는 태그가 a 태그입니다. 이렇게. 네, 뭐 vi 띄어쓰기 의미 없는데 a i href라고 하시고요. equal하고 점 슬래시 하시면 현재 안쪽에 있는 자, insert.html이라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a 태그 쓰면 이제 이렇게 슬래시 a 태그를 묶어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글자 표기를 뭘로 할 것이냐는 거죠. 그냥 guestbook이라고 하겠습니다. 한글을 제가 일단 최대한 쓰지 않기 위해서 guestbook이라는 글자. 즉 이게 뭐냐면 guestbook이라는 글자가 나타나고 그걸 클릭하게 되면 이제 insert.html 그 페이지가 보이도록 링크를 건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장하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제가 F5 눌러볼게요. F5 누르면 이제 guestbook이라고 이렇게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릭을 하면 네, 지금 네, insert.html이 <clears throat> 네, 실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일단 이거 입력을 하게 되면 호출되는 게 뭐다? 네, 아까 보셨죠? insert.php잖아요. insert.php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 자, insert.php 한번 봐보죠. 역시 이것도 몇 개 이제 한글로 되어 있는 것만 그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좀 지우고요. 요거는 이제 그냥 write OK 할게요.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어떤 이제 그런 문구인데 이렇게 write OK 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네, 글 목록 보기죠. 이 부분을 이렇게 그냥 리스트라고 할게요. Guestbook 네, 리스트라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Guestbook list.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PHP에서 이제 네, 한번 살펴볼 소스, 이 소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HP에서 데이터베이스에 연결을 해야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이게 5버전하고 7버전하고 다릅니다. 저희가 지금 5버전 책에 제가 지금 책을 5버전으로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지금 5버전을 저희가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5버전에 관련된 소스를 좀 설명을 드리는데 PHP 7버전 같은 경우에는 함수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MySQL connect 함수를 쓰는데 뭐 MySQL connect i 뭐 이런 걸 좀 바뀌었기 때문에 일단은 네, 5버전 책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db라고 되어 있죠. $db는 우리가 이제 뭐 file descriptor, 뭐 descriptor라는 표현을 쓰죠. 어떤 정보를 저장하는 그런 값이라고 보시면 되죠. descriptor라는 표현을 쓰고요. 자, 일단 PHP에서 MySQL connect 하겠다 그러면 네, PHP에서 연결할 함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MySQL_connect라는 함수가 되어 있고요. 이 첫 번째 여기 큰 따옴표를 보시면 세 개의 영역으로 되어 있죠. 첫 번째가 접속하는 위치 localhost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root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네, 패스워드입니다. 저희가 지금 MySQL 관리자 계정 root를 1, 2, 3, 4를 했기 때문에 크게 건드실 필요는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물론 왜 이게 여기 보이냐라고 했는데 나중에 이거 include 시킵니다. 프로그램 짤 때는 이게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include에서 가리고요. 다른 파일에 넣어놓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저희가 연동이 되는 것만 확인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뭐 그거는 이제 웹 프로그래머가 할 일이고요. 그 뭐 시스템 관리자나 엔지니어는 DB가 잘 연동되는지 여부만 확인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그 관리자 계정 root MySQL 관리자 계정의 패스워드고요. 자, 그 다음에 MySQL select DB라고 되어 있죠. 이건 데이터베이스를 생성, 그 선택. 쉽게 말씀드리면 데이터베이스 명을 호출하는 거죠. company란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선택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그 성공한 가에 위에 그 전행에 선언한 이제 descriptor 값을 여기 뒤에다 붙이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echo하고 $sign_post name이고 $sign_post bracket content. 이게 왜 그러냐면 예전까지는요, 아까 저희가 이제 이 폼 태그에서 변수 두 개를 선언했지 않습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조금 이제 폼 태그를 좀 보면 지금 여기서 이제 선언할 때 여기를 변수명을 뭐로 선언한 거냐면 예, $sign name으로 선언한 겁니다. PHP에서 넘길 때. 그 다음에 여기를 $sign content로 제가 선언을 했거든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최근에 이걸 받을 때요. 예전에 그 PHP 뭐 4버전 이전 버전에서는 그냥 이렇게 $sign name, $sign content 처리했는데 지금 요게 이제 여러 가지 보안상의 문제를 야기시키면서 지금은 네, 이렇게 POST로 넘어오는 경우에는 네, $sign_post하고 이 그 폼 태그 선언한 변수 값을요, 이렇게 이제 묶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불편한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변수를 위에다가 name은 요걸 아예 그냥 네, 이렇게 $sign post를 붙여서 새로운 변수를 이렇게 선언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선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PHP 프로그램 짜실 때 조금 편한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뭐냐면 옛날에는 그냥 $sign name 했는데 지금은 underbar post를 $sign 사이에 underbar post에서 이제 대괄호에 bracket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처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에코는 그대로 보여달라는 겁니다. 일단은 제가 입력한 name하고 content를 그다음 그대로 그냥 보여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sign result라고 되어 있고 MySQL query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제 실제 MySQL에서 사용하는 query를 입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함수입니다. 그래서 insert into guest, 요거는 이제 insert into guestbook이죠. 요거는 이제 테이블명입니다. 이따가 데이터베이스명은 company로 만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테이블명이거든요. 아마 query를 이제 안 배우신 분도 계실 텐데, 네, 요게 데이터베이스고 value가 이 값입니다. 요 값, 즉, 폼 태그에서 입력된 이름하고 그 다음에 컨텐츠를 집어넣으라는 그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역시 여기도 이제 descriptor가 첫 번째 행이 지정한, 그러니까 잘 접속된, 쉽게 말하면 잘 접속되어 있는지 그런 정보를 담고 있는 내용이라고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 됐다고 하면 MySQL close db라는 거죠. 이걸 끊으라는 겁니다. 예, 끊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화면에 echo write OK 하고 그 다음에 이제 guestbook list가 나타나게끔 이렇게 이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이제 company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저 폼 태그에 있는 내용들이 저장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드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작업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확인만 한 겁니다. 특별히 건들 건 이제 한글로 된 거 영문으로만 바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데이터베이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우선 빠져나올게요. 이제 DB를 접속해야 되겠죠. 자, USR local에 MySQL에 bin에 가시면요. CD. 뭐 직접, 그냥 직접 하겠습니다. 예, MySQL 하시고요. 마이너스 P 1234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root 권한으로 1234로 이제 패스워드는 접속하라는 겁니다. 자, 엔터를 치시면, 자, 일단, 네. 자, 기본적인 query 몇 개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하는 명령이 show databases하고요. 그 다음에 C 언어처럼 네, 세미콜론. 일단은 MySQL 사용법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MySQL 프롬프트가 나타납니다. 여기 프롬프트예요. 여기 나타났다는 얘기는 네, MySQL query를 입력해도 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타나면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자, 끝날 때는 반드시 뒤에 세미콜론 이렇게 입력을 하셔야 돼요. 세미콜론. C 언어처럼. 물론 이제 use 구문이나 뭐 quit 이런 건 입력하셔도 않아도 되는데 그냥 입력하셔도 되기 때문에 입력하세요. show database 하면 뭐 만들진 않았지만 이렇게 기본 여기 MySQL 관리자 데이터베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MySQL 운영과 관련된 정보가 담겨 있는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 여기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아까 이제 그 insert.php에 보면 데이터베이스를 company를 쓴다고 했거든요. 데이터베이스를 company를 만드셔야 됩니다. 자, create database company 이렇게 만드시고요. 세미콜론 찍고요. 자, 그럼 show databases 이렇게 해보시면요. 이거 databases는 s입니다. 데이터베이스들을 보여달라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company라고 생성이 되죠. 네, company. 자, 그럼 use company에서 저 데이터베이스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use 구문 세미콜론 안 치고 상관없습니다. 그럼 show 테이블을 보는 게 뭐냐면 show tables 이렇게 하시면 돼요.
Show tables. 그러니까 보통 이제 데이터베이스는 뭐 나중에 데이터베이스를 배우셨는지 또 배우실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DB명을 정하셔야 되고요. 지금 DB명을 이제 company로 저희가 예제에다 그냥 정해 놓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테이블을 만드셔야 돼요. 테이블. 지금 테이블이 뭐냐면 저장할 수 있는 두 개를 이제 만들어야 돼요. 두 개. 그러니까 지금 name이 들어갈 수 있는 테이블 하나 선언을 하셔야 되고, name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네, 컨텐츠, 내용이 저장된 이 두 개의 항목을 저장되는데 일단 네, 뭐 테이블을 만들거나 query는 네, 그냥 다음에 혹시 뭐 제가 뭐 기본 query 이상 뭐 할 줄 아니기 때문에 뭐 찍어든지 아니면 이제 책을 한번 참고해 주세요. 일단 테이블을 만드셔야 됩니다. 여기다가요. show tables 하면 뭐 지금 만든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테이블이 없죠. 자, 테이블 만드는 명령 create table, 테이블명입니다. 지금 아까 우리가 guestbook이었죠. guest book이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한 줄로 쓰셔도 되는데 저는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괄호하고 엔터를 칩니다. 엔터를 치고 이제 변수명, 쉽게 말하면 테이블명, 이제 필드명, name 찍고 그 다음에 캐릭터형 20 이렇게 콤마 찍고 한 줄 쓰셔야 되는데 일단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 마이너스 기호가 붙는다는 건 뭐냐면 이 명령행이 연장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명령이 안 끝나고 계속 지금 이어서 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create table guestbook이고요. name의 캐릭터형 20이면 문서 20자를 저장할 수 있는 필드를 선언해달라는 겁니다. 한글은 10자까지, 영문자는 이제 20자까지 저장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는 뭐 캐릭터형으로 선언하셔도 되고요. 책처럼 뭐 텍스트로 선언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냥 캐릭터과 캐릭터로 한 뭐 200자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방명록은 간단하게 한글로는 100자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끝날 때 세미콜론 치시면 돼요. 지금 여기 괄호가 하나 썼기 때문에 괄호 엔터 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테이블이 만들어집니다. 네, show tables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면 guestbook이라는 테이블이 있다고 되어 있죠. table in company라는 데이터베이스에 guestbook이라는 테이블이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뼈대를 보고 싶으면 describe dsc 그 다음에 guestbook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guestbook에 세미콜론 찍으시면 지금 뭐 name 필드가 name하고 content 두 개밖에 없다. 지금 우리가 지금 방명록 자체에서 만들어 놓은 필드가 지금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개만 만들었습니다. name 타입이 contact 그 캐릭터형 20, 캐릭터 200이고 null값 yes고 디폴트가 없다는 뭐 그런 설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 끝났으면 이제 quit로 일단 해볼게요. 자, 해보죠. 자, 그러면 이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저장이 되는지 다시요. 우리 회사 홈페이지 접속을 합니다. 이렇게 도메인 써볼까요? 네, www.linux.co.kr 이렇게 들어가죠. 방명록에 글을 남겨있다. 글 남기고요. 자, 포세인 쓰고요. 자, 그 다음에 뭐 I love Linux.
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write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그냥 요거는 제가 그 echo문으로 PHP에서 이제 그냥 입력한 내용들 뿌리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guestbook list, list.php는 제가 뭐 책에도 있는데 아직 설명 안 드렸죠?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데이터베이스 들어간다 한번 봐볼게요. 여기서 이제 확인하는 명령이요. select, 예, 별표, 모든 거 다 from guestbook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입력했던 포세인 I love Linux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예, 그러면 정상적으로 지금 web이랑 PHP랑 MySQL 데이터베이스가 잘 연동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 그 내용입니다. 지금 그대로 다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일단은 설명이 이제 insert.php, 그 다음에 insert.html, insert.php, list.php 설명 안 드렸죠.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네, 그걸 설명을 드려야겠네. 테이블 하나 더 띄우죠. 데이터베이스를 뭐 튕겨나게 하는 거보다는 여기서 하나 더 띄워서 해보죠. 자, 이제 list.php는 네, 그 웹상에서 이제 끌어오는 건데 소스를 한번 먼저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죠? 여기 좀 list.php 있죠? Vi list.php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네, 지금 한글 부분만 네, 조금 수정을 해서 그냥 보겠습니다. insert.html 여기 이제 방명록 쓰기를 이제 글자를 링크를 건 거죠, 다시. 여기는 네, guestbook 약간 list write라고 제가 그냥 쓰고요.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예, 방명록 읽기가 되겠네. 그냥 방명록 guestbook read 할게요. Guestbook read라는 글자를 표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것도 name, 아까 name이었죠. Name. 그 다음에 컨텐츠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자, 소스 보시면요. 네, HTML 되어 있고 HTML 안에 지금 PHP를 넣은 겁니다. 그 다음에 그냥 요거는 네, 제가 그냥 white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guestbook write라는 글자 insert 다시 이제 그 guestbook의 방면을 쓰시고 싶은 경우에는 guestbook write를 클릭하면 이제 insert.html이 뜨게끔 이제 링크를 건 거고요. 자, 여기 똑같죠. 야, 그 MySQL connect 함수에서 데이터베이스 이제 그 관리자 계정 이름, 패스워드, 그러니까 아이디랑 패스워드 지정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lect db라는 함수에서 contact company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한 거고, 그 화면에 일단 guestbook read가 찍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끌어오기 위해서 show guest라는 함수를 제가 짠 겁니다.
자, 글로벌 $DB를 이제 네, 전역 변수에서 밖에 있는 DB를 끌어온 거고요. 그죠? 밖에 선언한 걸 끌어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query. 일단 데이터베이스에서 정보를 끌어오는 명령이 select 별표 from 테이블명이거든요. MySQL query 썼죠. 물론 $DB가 이제 위에 있는 descriptor 값을 끌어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그런 query를 어떻게 끌었냐면 MySQL 5 버전에 보시면 MySQL fetch array라는 그런 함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끌어오는, 그걸로 끌어온 다음에 그 다음에 close DB로 끊어서 이제 다시, 왜냐면 데이터베이스의 connection이 계속 되어 있으면 프로세스가 떠 있거든요. 그거를 선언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show guest만 이제 호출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저장하고요. 네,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guest read 하면 요 지금 name 포세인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거 보시 하나 더 써보겠습니다. 하나 더 써보시면 guest 누르고요. 뭐 리눅스 man 해보고요. I love 리눅스가 똑같으니까 뭐 I love lunch 해볼게요. 네, write 해보고 그 다음에 guestbook 하게 되면 여기 지금 줄 쭉 제가 이거 이렇게 HR 태그 줘서 이제 줄 그은 다음에 이렇게 뜨는 거고요. 데이터베이스 직접 확인이 되죠. select 별표 from guestbook 하면 지금 제가 입력한 리눅스맨 I love lunch 이런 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정리해 드리면 일단 네, 요 세 개의 역할은 이해되시죠? 간단하게 insert.html 뭐 이건 세 개 역할 되고, 그다음에 요 밑에 데이터베이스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데이터베이스 안에 저장을 하려면 네, 데이터베이스랑 테이블을 생성해야 된다는 거고요. 일단은 네, 관리자 권한으로 접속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이제 root 권한으로, 그죠? root를 로그인하셨을 상태이기 때문에 root pass를 2, 3, 4로 지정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MySQL prompt가 떨어지고요. P 다음에 원래 작은 따옴표를 주시는 게 좋은데 특수문자나 공백이 없으면 그냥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생성하는 명령은 create database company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접속하셔야 되죠. use company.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 만드는 게 create table guestbook 하고요. name, character, content text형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quit로 종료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폼 태그 아까 말씀드렸죠. 폼 태그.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결론적인 거는 이제 이 submit 버튼을 글쓰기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달자가 insert.php를 넘기죠. 그 넘기는 방법이 post라는 그 서버에 데이터를 저장할 때 쓰는 그 method가 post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insert.php 아까 말씀드렸죠. connect db 이건 5버전입니다. PHP 5버전의 함수라고 보시면 되고 7버전은 함수가 다릅니다. 이거 다 달리 쓰셔야 돼요. 자, PHP 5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 root 1, 2, 3, 4, 9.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선택하는 select db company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죠? 최근 버전 5버전서부터는 요거 $post 변수명 앞에서 그 insert.html 지정한 변수명을 bracket 안에다 underbar post bracket 안에 집어넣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집어넣는 query가 insert into guestbook이기 때문에 이 query, MySQL query 함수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설명이 쭉 나와요. 쭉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네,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참고에 제가 말씀드렸죠. 5.3 버전서부터 5.4 버전서부터 이제 그 $sign underbar post 형태대로 선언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대신에 이제 불러올 때는 뭐 무방하다라고 되어 있죠. 지정할 때, 집어넣을 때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2.ph면 제가 fetch array 소스를 썼다라는 거죠. 이렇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질의를 이용한 연동 확인 나오죠. 이제 HTML 이렇게 호출하시고 글 쓴 다음에 이제 list.php를 하게 되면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이렇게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들어가게 되면 뭐 리눅스랑 리눅스 기반의 이제 APM, 우리가 뭐 AMP 서버라고 부르죠. 아파치, LAMP라고 부릅니다. 리눅스, 아파치, MySQL, PHP. 또 최근에는 뭐 MariaDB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연동은 네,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